안녕하세요. 영단기 토플 라이팅 최종훈 강사입니다. 어, 이천십육 년 이월 기출 인사이트 해설 강의 시작할게요. 그 이번 이월에는 이제 세 번의 어, 토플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정리하고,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우리가 삼월이나 사월 그 이후의 시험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통합형부터 좀 정리를 해볼까요? 어, 통합형 같은 경우에 첫 번째 나왔던 게 New Guinea flatworm이라는 그 약간 지렁이 같은 편형 그 동물이라 편형 어 뭐라 해야 되지? 그 벌레에 대해서 나왔어요. 편형 벌레라고 합니다. 말도 어렵어요. 그렇죠? 플랫이니까 이렇게 평평한 벌레가 되겠네요. 그래서 얘가 이제 토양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 그래가지고 얘를 제거해야 된다. 또 어떤 농작물을 잘 키우기 위해서 이런 내용이었고, 리딩에서는 그 어떤 다른 어떤 포식자를 어, 집어넣거나 아니면 농약을 뿌리거나 아니면 땅을 정화해 갖고 제거하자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게 다 의미가 없다, 또 효과가 없다 이런 식으로 반박하는 전형적인 치고받는 문제였고요. 요거 같은 경우 이제 새로 출제된 어, 문제였습니다. 기존의 주제는 아니었고요. 그다음 두 번째 나왔던 주제가 뭐였냐면 prairie dog이 나왔습니다. 참고로 prairie dog은 그 제 팔십 플러스 기본서 파트 일 강의 십오 강에서 제가 이미 했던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거랑 거의 똑같이 나왔기 때문에 실제 시험 봤던 학생들이 굉장히 잘 봤어요. 제 학생들 중에 이 수업을 들었던 친구들은 이번에 통합형을 상당히 잘 봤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도 기뻤고, 어쨌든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이 prairie dog은 미국에 살고 있는 어, 두더지 같은 어, 그런 어떤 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물인데 어, 우리나라 말로 하면 개쥐예요. 개쥐. <laughs> 근데 이제 어, 이름이 좀 이상하죠. 그래서 prairie dog이라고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얘가 이제 농장을 파괴하고 또 사람들에게 질병을 야기하고 또한 생태계에서 그렇게 중요한 위치에 있지 않기 때문에 제거해야 된다 이렇게 리딩에서 얘기를 하니까 lecture에서는 아니다라고 반박하는 그런 전형적인 유형이었어요. 그래서 어, 얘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교재에 있는 내용과 포인트가 거의 순서 조금 다른 건 있었지만 거의 비슷하게 나와갖고 상당히 쉬웠던 주제였고요. 근데 신기했던 건 어, 첫 번째 주제와 두 번째 주제 둘 다 뭐 둘 다 없애버려야 된다. 뭐 벌레든 개쥐든 없애버려야 된다. 필요 없다. 뭐 이런 내용으로 나와서 약간 동물 관련 주제 또 생물 관련 주제가 좀 많이 나왔 두 번 연속해서 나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좀 특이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나왔던 게 뭐였냐면 쉘터 포레스트라는 게 나왔습니다. Shelter forest. Shelter 어, 포레스트가 뭐냐면 방풍림이라고 합니다. 방풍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여러 가지 방풍림이 있어요. 참고로 종류는. 근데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방풍림 중에 하나가 지금 사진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쪽에 이렇게 논이 있으면 여기에 바다가 있어서 바닷바람을 좀 막아주는 역할, 그죠? 흙이라든지 또 소금물 같은 게 날라오는 걸 막아주는 역할의 방풍림은 아마 우리가 많이 봤을 거예요. 그렇죠? 우리나라 바닷가에도 많이 있으니까 이런 걸 쉘터 포레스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만들어야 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나오고 lecture에서 반박하는 그런 유형이 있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파머에게 도움이 된다. 좀 전에 여기 사진 보시면 여기 농자, 농작물을 보호하는데 소금이라든지 흙이 날라오면, 소금물 같은 게 날라오면 농작물에 좋지 않으니까 뭐 그런 역할도 하고, 또한 이제 토양이 사막화되는 것을 막아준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무슨 뭐 어, global warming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숲을 많이 만드는 거니까 더 좋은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lecture에서는 그거에 대해서 반박하는 그런 전형적인 또 장점 반박하는 그런 유형으로 나왔던 문제였습니다. 쉘터 포레스트. 이것도 어, 처음 출제가 된 그런 주제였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조금 힘들어하셨어요. 이거는. 어, 다른 거 아까 그 첫 번째 그 flat worm이라든지 근데 prairie dog은 좀 그나마 무난하게 푸셨는데 요거는 약간 어려웠던 학생들 입장에서는 그런 주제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그 이월달 기출 주제를 좀 분석을 해보면 어, 동물 자연 관련 주제가 좀 많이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보여드렸지만 일반적인 그런 어떤 과학 관련 주제, 쉘터 포레스트, 과학 또는 자연이겠죠. 그래서 동물 관 결론적으로 쉘터 포레스트 어떻게 보면 자연 관련 주제거든요. 그래서 동물하고 자연 관련 주제가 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삼월에는 제 생각에는 동물 관련 또는 자연 관련 주제보다는 좀 다른 게 나올 것 같은데 일단 그 잠깐 킵해 놓고요. 다른 얘기 먼저 할게요. 그리고 역시 계속해서 새로운 주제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혹시라도 말씀드리지만 기존의 주제, 그러니까 리스닝이 약하다고 해서 기존의 통합형 주제들의 어떤 배경 지식을 외우는 것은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혹시라도 그런 방법 쓰실까 봐 말씀드리지만 외우는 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통합형 템플릿을 잘 활용하는 것. 특히 제가 강의에서 말씀 강조하는 못 들어도 쓸 수 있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준비해 놓으시면 마치 보험처럼 기본 점수 이상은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템플릿을 암기해서 쓰는 그 연습이 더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달 뭐 삼월이나 사월 정도에 제가 예상이 되는데 제 생각에는 이제 고고학 관련 주제가 최근에 좀 안 나왔어요. 어, 또 역사나 고고학 좀 합쳐서 얘기를 할게요. 이런 주제가 좀 안 나와서 제 생각에 이제 그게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뭐 일명 뭐 멸망하는 주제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게 나올 가능성이 높고 또 어, 현대사회 관련 주제, 그러니까 일반 사회 관련 주제 뭐 이런 것들 또 좀 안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어, 혼잡 통행료를 걷어야 되냐 또는 뭐 어, 과속 카메라가 있어야 되냐 없어야 되냐 뭐 이런 일반 사회 관련 주제가 좀 안 나와서 뭐 그런 것도 나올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저는 고고학이나 역사 쪽에 좀 베팅을 하겠습니다. 그런 게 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어, 참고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주변에 뭐 책이나 자료 있으시다면 그런 것들 위주로 좀 많이 좀 풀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제 강의 중에 통합형 많이 다루는 강의는 뭐, 뭐니 뭐니 해도 팔십 플러스 기본서 파트 원 아까 말씀드렸던 prairie dog이 나왔던 그 어, 강의에서 정말 많이 다루고 또 우리 영단기 기본서 자체가 어, 파란색 책이죠. 우리 영단기 기본서 자체가 통합형이 많이 실려 있습니다. 어, 제가 강의하는 거 외에도 또 많이 실려 있으니까 연습하시는데 도움이 되니까 뭐 강의를 안 듣더라도 교재는 꼭 구입해서 한번 풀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한 제 인강 중에 팔십오 플러스 Writing이라는 또 어, 인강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도 또 기본서에 없는 또 다른 통합형 자료를 다루고 있으니까요. 그것도 또 풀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독립형으로 가보죠. 아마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독립형 어떻게 브레인스토밍하고 어떤 주제들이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월의 동기평 첫 번째 주제는 Accepting criticism can lead to success in a group 해가지고 제가 이미 팔십 반 역시 이것도 역시 제가 팔십 반 그 강의에서 다뤘던 주제입니다. 그래서 criticism이 뭐냐면 비평인데 어, 비평 비판을 받아들이는 것이 그룹에서 성공하는 것이냐. 뭐 근데 사실 학생들이 이 주제에서 조금 어, 뭐라 해야 되죠? 혼란을 느꼈던 게 뭐였냐면 그룹에 너무 꽂혀서 글을 쓰셨어요. 그러니까 그룹이란 얘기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여기서. 여기서 포인트는 그 criticism을 받아들이는 게 좋으냐 나쁘냐 이거 위주로만 생각해서 글을 쓰시면 되는 그런 주제였습니다. 근데 일단 비평이나 비판을 받으면 좋은 점 먼저 생각해 볼까요? 어, 찬성 쪽을 먼저 생각해 보면 첫 번째는 아무래도 비평 비판을 받게 되면 이게 욕하는 건 아니잖아요. 야이! 그러면서 욕하는 게 아니라 너 이 부분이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하는 게 비평이기 때문에 그런 걸 통해서 나의 뭘 파악할 수 있어요? 약점을 파악할 수 있겠죠. 그렇죠? 약점을 파악할 수 있고 약점을 파악할 수 있고 또한 어떤 criticism 자체가 뭐가 될 수 있어요? 나한테 좀 약간의 뭐라 해야 되죠? 자극이 될 수 있겠죠. 자극. 자극 자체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일이던 공부던, 왜냐하면 이게 criticism이라는 게 학교에서도 있을 수 있는 거고 또 직장에서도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일이던 공부든 더 열심히 하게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을 동기부여해 주겠죠. 동기부여. 됐나요? 동기부여 해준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왜냐하면 criticism 통해서 약점 파악하고 자극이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 만능 에세이 쓰시는 분들은 동기부여 만능 에세이 쓰시면 되고 만능 에세이 쓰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런 아이디어 흐름을 가지고 쓰시면 네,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주제가 되겠고요. 다음 두 번째. Criticism을 받아들이면 좋은 점이 뭘까요? 음, criticism 받아들이면 좋은 점. 어, 저는 criticism 받아들이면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시야를 넓힐 수 있다 또는 인맥 형성에 도움이 된다. 뭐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그냥 그룹의 인원이에요. 사람들 사이에 있어요. 근데 내가 비평을 막 받아들여. 사람들이 "아, 종훈아, 너 강의할 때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어, 저 강의할 때 이 부분은 단점인 것 같은데" 했을 때 제가 받아들여요. 그럼 그 사람들과 뭐 하게 돼 있어요? 교류하게 돼 있죠. 그렇죠? 어, 이런 걸 통해서 교류하게 되죠. 근데 반대로 누가 나한테 최종훈 씨, 그러니까 최종훈 강사님 그 강의하시는 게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이랬을 때 내가 뭘 잘못했어요? 에? 내 마음대로 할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criticism을 받아들이지 않게 되면 오히려 사람들과의 교류는 할 수가 없겠죠. 그죠? 어. 그래서 criticism을 받아들임으로써 뭐 할 수 있다? 어, 타인과 교류.
타인들과 교류를 더 많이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무엇에 도움이 된다? 시야나 또는 인맥 형성에 도움을 준다. 이게 둘 중에 하나 쓰시면 돼요. 시야가 넓어진다로 쓰셔도 좋고, 왜냐하면 criticism 자체도 어떻게 보면 정보인 거죠. 어, 지식을 얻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야가 넓어지는 데 도움이 된다 하실 수도 있고, 또는 expand one's social network에서 시야 어, 인맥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된다. 왜냐하면 criticism 받아들이면서 또 친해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둘 다 쓰란 뜻 아닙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쓰시면 돼요. 하지만 아이디어 흐름 자체는 굉장히 비슷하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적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쓰자면 세 번째, 어, criticism을 받아들이면 좋은 점이 어, 취업에 또 도움이 되죠. 취업. 왜 취업이 도움이 되냐면 남의 비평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만큼 나에게 어떤 능력을 갖고 있다 또는 내 능력을 키우는 게 돼요. 어떤 능력이냐면 바로 어, 굉장히 요즘 사회에서 중요한 능력이에요. 뭐냐면 바로 리스닝 스킬입니다. 듣기 능력. 남의 얘기를 들어주는 것도 능력이죠. 왜냐하면 회사나 학교에서 사람들과 잘 지내기 위해서 필요한 능력 중에 하나가 뭐예요? 듣기 능력이죠. 남의 얘기를 들어줄 줄 모르고 내가 어떤 뭐라 해야 되죠? 이기적으로 살고, 그죠? 나만 알며 살아. 그러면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도 못하고 또 당연히 취업에도 도움이 안 되겠죠. 그래서 쉽게 다시 정리하면 criticism을 받아들임으로써 이런 걸 통해 뭐 할 수 있다? 리스닝 스킬을 키울 수 있고 또 회사에서 이런 리스닝 스킬 있는 사람을 좋아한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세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선생님, 그럼 반대할 건 없나요? 있죠. 어, 반대할 거 있죠. 자, criticism을 많이 받아들이게 되면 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한테 또 누군가 바, 반대를 하는 거죠. 아, 강사님, 이거 이상한데요? 뭐 예를 들어서 이거 이상한데요? 아, 그거 이상해요? 아, 이 부분도 고치셨으면, 아, 이것도 고쳐야 돼요? 그럼 제가 막 아, 내가 이상하구나. 아, 내가 고쳐야 되는구나. 그럼 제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굉장히 압박을 받고 뭐 하고 있어요? 어, 스트레스 받고 있죠. 어, 스트레스 받게 되겠죠. 그래서 무슨 얘기냐? criticism을 너무 많이 받아들이게 되면 이것이 오히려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고, 그죠? 그 비평 자체가, 그죠? 비평에 의해서 부담을 느낄 수가 있고 이것이 스트레스를 야기할 수 있고 이것은 결국 뭐에 좋지 않다? 그렇죠. 건강에 좋지 않다. 이렇게 하는 아이디어를 쓸 수 있겠죠. 건강에 좋지 않다. 됐나요? 네. 그래서 뭐 찬성 쪽에 이렇게 세 가지 아이디어, 반대쪽엔 요거 하나 정도 이렇게 떠오를 수가 있겠네요. 오케이? 그러니까 뭐 쓰는 방식은 이쪽으로 쓰셔도 좋고 아니면 뭐 제 강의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섞어서 써도 돼요. 어, 상대 아이디어랑 내 아이디어 섞어 쓰는 방식도 있죠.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어, nowadays, 요즘에 children rely on computers, smartphone, video games for fun and entertainment. 그렇죠? 어떤 즐거움을 위해서 아이들이 컴퓨터나 스마트폰 이런 것들 많이 한단 말이에요. 아시죠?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은 차라리 simpler toys, 좀 더 단순한, 그러니까 그런 어떤 복잡한 컴퓨터나 비디오 게임 말고 단순한 장난감이나 뭐 블럭놀이 뭐 이런 거 얘기하겠죠. 그렇죠? 이런 거나 아니면 친구들과 밖에서 노는 것이 더 낫다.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해서 컴퓨터나 스마트폰 이런 거 하는 게 좋으냐, 아니면 밖에서 애들과 놀고 그냥 단순한 장난감이나 예전처럼 갖고 노는 게 더 좋으냐, 이걸 물어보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어느 쪽이 더 나을까요? 제가 이거는 강의에서 몇 번 말씀드렸었는데요. 무조건 테크놀로지 관련 주제 나오면 뭐 컴퓨터나 스마트폰이나 티비 같은 거요. 무조건 그쪽의 장점으로 쓰시는 게 쓰기가 편합니다. 네. 그래서 물론 그냥 상식적으로 봤을 땐 이쪽이 더 좋죠. 당연히 아이들과 뛰어놀고 이런 게 당연히 좋지만 글쓰기 편한 거는 비디오 게임, 스마트폰 또는 컴퓨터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를 좀 내보면요. 첫 번째로 낼 수 있는 게 컴퓨터나 스마트폰 전 선택한다 그랬어요. 이거의 장점으로 시야죠. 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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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컴퓨터나 스마트폰의 가장 큰 장점은 물론 뭐 노는 데 쓰이기도 하지만 다양한 정보를 습득할 수 있겠죠. 그렇죠? 다양한 정보 습득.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가능한 게 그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의 가장 큰 특징은 인터넷을 통해서 전 세계 누구 정보뿐만 아니라 전 세계 누구와도 뭐 할 수 있어요? 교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밖에서 친구들과 놀게 되면 제한된 어떤 친구들과만 놀 수 있지만 동네 친구들 뭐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어, 컴퓨터를 하게 되면 전 세계 누구나 어, 한국에 있다고 해서 뭐 한국 친구와뿐만 아니라 뭐 러시아 친구, 미국 친구, 뭐 아프리카 친구, 다양한 친구 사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다양한 또 사람들과 교류, 교류가 가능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시야가 넓어지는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당연히 스트레스 해소예요. 스트레스 해소. 스트레스 해소죠. 스트레스 해소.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게임 해갖고 쉽게 스트레스 해소할 수 있잖아요. 뭐 이걸 뭐 더 설명할 건 없죠. 어, 게임 하면서 일상생활에 쌓였던 스트레스 풀 수 있다. 근데 더 좋은 건, 더 좋은 건 뭐냐? 얘네들은 시간 제약이 없죠. 시간 제약 없이. 제약 없이 가능.
이게 포인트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친구들과 놀게 되면 약속을 해야 되잖아요. 이따가 밖에서 놀이터에서 몇 시에 만나 뭐 이런 식으로 약속해서, 그리고 밤에 좀 뭐 스트레스 풀거나 이런 게 불가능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이나 비디오 게임 같은 경우에는 언제 어디서나 또 이동 중에도, 그죠? 장소의 제약도 없죠. 시간이나 여기 좀 빠졌지만 장소의 제약도 없네요. 그죠? 장소나 시간의 제약 없이 이제 놀 수 있다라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이겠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시야랑 스트레스 해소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네, 간단하죠? 이거 학생들이 되게 힘들어하셨어요. 어, 좀 복잡하게 생각을 해갖고 힘들어하셨는데 이 두 가지 시야랑 스트레스 해소로 쓰면 가볍게 끝낼 수 있었던 그런 주제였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세 번째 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Some people say that, 어떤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Students should study many lessons during a semester. 그러니까 한 학기에 많은 수업을 들어야 된다. 반대 사람들은 뭐라 그러냐면 세 개나 네 개의 수업만 들으면 돼. 이게 주제였습니다. 정확하게 좀 더 말씀드리면 이게 이제 고등학교라고 나왔고요. 고등학교. 그래서 고등학교 학생들이 한 학기에 많은 수업을 듣는 게 좋으냐, 최대한, 아니면 한 세네 개만 딱 깔끔하게 듣는 게 좋으냐, 이걸 물어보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비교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많은 수업과 세네 개 수업의 장점을 가지고 한번 써보면 되겠죠. 일단 많은 수업의 장점은 뭘까요? 많은 수업. 아마 제 강의를 이걸로 처음 보시는 분들도 이제 대충 감이 오지 않나요? 당연히 못 쓰겠어요? 시야. 그죠? 시야. 그러니까 많은 수업을 듣게 되면 당연히 더 많은 무엇에 노출될 수 있어요? 아이디어나 또는 뭐 날리지나 지식이나 또는 어, 생각들, 이런 것들에 노출이 되겠죠. 그죠? 더 많은 아이디어, 지식, 그리고 생각들에 노출이 되니까 시야가 넓어지는 데 도움이 된다. 당연히 많은 수업을 들으니까. 그죠? 다음 두 번째. 많은 수업을 들으면 또 좋은 점이 뭘까요? 많은 수업을 들으면 좋은 점. 그 만약에요. 우리가 고등학생이야. 고등학생 학생들한테 야, 너 세 과목만 이번 학기 육 개월 동안 공부하면 돼. 그러면 아, 좋다. 세 개만 하면 되니까 이걸만 집중하면 되겠다. 이렇게 해서 좋은 점도 있겠지만 반대로 한번 생각해보자. 나쁘게 한번 생각해보자고요. 저 세 개만 들으면 돼? 아유, 그럼 뭐 놀면 되겠네. 어때요? 사람이 좀 약간 태만해지고 lazy해질 수가 있겠죠. 게을러질 수가 있겠죠. 근데 많은 수업을 듣게 되면 사람이 어때요? 좋, 나쁘게 얘기하면 되게 압박을 느낄 수가 있지만 좋게 얘기하면 뭘 느낄 수 있어요? 압박에 좀 긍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게 뭐죠? 긴장감을 느낄 수가 있죠. 긴장감. 그러니까 막 수업이 많으면 아, 좀 나 열심히 해야 되는데 약간의 뭘 느껴? 긴장감. 영어로 뭐예요? 텐션. 텐션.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 거지. 텐션이 올라가겠지. 반대로 적은 수업. 그러니까 세네 개의 수업이라고 합시다. 여기서 편의상. 세네 개의 수업은 사람을 어떻게 만들어? 약간 게으르게 또는 태만하게. 태만하다가 영어로 뭐냐면 negligent. 그죠? negligent하게 만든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여기 이제 뭐가 되느냐? 동기부여, 동기부여. 그래서 열심히 하게끔 하는 동기부여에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많은 수업을 듣게 되면 동기부여가 돼요. 또 시야가 넓어져요. 이렇게 아이디어를 낼 수가 있겠죠. 오케이? 어. 그 다음에 반대 한번 해봅시다. 세네 개의 수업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지우고 세네 개의 수업을 해봅시다. 세네 개의 수업의 장점은 첫 번째로 쓸 수 있는 게 당연히 아까의 반대인 거야. 긴장감의 반대가 뭐야? 부담이죠. 그죠? 많은 수업을 듣게 되면 굉장히 뭐예요? 부담을 느끼게 되겠죠. 그죠? 부담을 느끼게 돼서 스트레스를 받겠죠. 스트레스를 받게 되겠죠. 그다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뭐에 좋지 않아? 건강에 좋지 않다. 뭐 많은 수업이, 많은 수업이. 그죠? 그러니까 적은 수업을 듣게 되면 반대로 건강에 좋은 거죠. 부담이 덜 하니까. 그래서 요거 하나 쓸 수 있겠죠. 됐나요? 또 한 가지 쓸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뭐냐 하면 시야예요. 아, 이거 말고 이쪽에다 적을게요. 시야는 이쪽에다 적을게요. 이쪽에다가 시야. 그럼 왜 시야에 도움이 되냐면 제가 많은 수업을 들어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많은 수업을 듣게 되면 학교에 계속 얽매여 있어야 되죠. 숙제든 수업이든지 간에. 그지? 그러면 제가 만날 수 있는 사람 또는 내가 접할 수 있는 어떤 지식 수준이 딱 학교 안에만 머무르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만약에 학교에 세네 과목만 듣게 되면 그만큼 내가 학교 바깥의 활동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사회적 활동 같은 거, 소셜 액티비티 같은 걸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학교가 아닌 classmates뿐만이 아닌 다양한 사람들과 뭐 할 수 있을까요? 교류를 할 수가 있겠죠. 어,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 근데 중요한 건 어떤 다양한 사람들? 학교 밖에서. 그러면 학교 밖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이 뭘까요? 그것까지 써줘야지. 그냥 이렇게 무책임하게 학교 밖에서 다양한 사람 만나 이렇게 얘기하면 논리가 없으니까 학교 말고 밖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대표적인 게 그렇죠. 클럽 활동이 있겠죠. 클럽 활동. 그래서 예를 들어서 스포츠 클럽. 그 스포츠 클럽 활동이 있겠죠. 또 뭐가 있을까요? 봉사활동도 될 수 있죠. 봉사활동.
그죠? 뭐 이런 것들 쓰시면 되겠죠. 스포츠나 봉사활동들 이런 것들을 좀 더 즐길 수가 있겠죠. 근데 스포츠 말고 뭐 다른 클럽도 괜찮아요. 뭐 여기다 하나 더 쓸까요? 뭐 북 클럽. 클럽 이름만 좀 바꾸면 되니까 뭐 책 읽고 같이 독후감 써보고 뭐 이런 어 그런 거 되게 많이 합니다, 미국 애들은. 그래서 그런 식의 어떤 클럽 활동이나 또는 자원봉사 활동 이런 것들을 학교 외적으로 어, 학교 밖에서 할 수가 있으니까 사람들과 그만큼 더 많이 교류하게 돼서 시야가 넓어지는데 도움이 된다. 또는 아까 얘기했던 음, 인맥 형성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써도 괜찮겠죠. 그죠? 학교 외에 밖에서 만날 수 있어요. 이게 포인트예요. 학교 외에 밖에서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끝. 그래서 이쪽 세네 개 수업의 장점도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한 쪽 선택해서 쓰시거나 아니면 한쪽에 하나씩 쓰시면 돼요. 얘도 제가 수업 시간에 다뤘던 주제들과 굉장히 겹치는 주제고요. 제가 이 주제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인강에서도 제가 추가 자료로 많이 드렸던 그 주제입니다. 그래서 아마 어 되게 뭐 뭐라 해야 되죠? 이 주제가 낯설지 않았던 아마 주제가 아니었나 싶어요. 제 수업을 들었던 학생들 같은 경우에 온오프라인 상관없이요. 그래서 좀 쉬운 주제였습니다. 네, 쉬운 주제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결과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잘 나왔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포인트도 잘 잡으셨으면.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주제, 지난 이월에 나왔던 주제들 좀 정리해봤습니다. 그러면 특징들을 좀 정리해보면요. 어, 첫 번째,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교육 관련 주제가 많았어요. 그죠? 아이들 교육 관련 주제가 좀 많았어요. 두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다음 달에 저는 개인적으로 교육 관련 주제보다는 삼월에는 정부 관련 주제나 일반 사회 관련 주제가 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뭐 정부가 뭐 해야 된다, 또 우리 사회는 어떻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일반적인 얘기. 그런 것들이 좀 나올 가능성이 없지 않아, 높지 않나. 예, 없지 않아가 아니라 아예 반대로 얘기할게요. 높을 것 같습니다, 얘네들이. 그래서 갖고 계신 예상 주제들 중에 정부 관련 주제 또는 일반 사회 관련 주제는 조금 더 브레인스토밍을 좀 타이트하게 예시까지 한번 내보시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제 뭐 추천 강의는 뭐 아시다시피 어, 제 팔십 플러스 기본서 파트 이 독립형만 다룬 그, 어, 강의죠. 그래서 이 강의에 굉장히 많은 주제들 다루니까요, 도움이 되실 거고, 특히 이 기본서 강의 파트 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미 한 백 개 가까운 주제를 추가로 더 드려요. 어, 교재 외에 제가 handout 형태로 인강이에요. 네, 인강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추가로 더 드리기 때문에 아마 도움이 되실 거고요. 아, 현강에서도 드립니다. <laughs> 오해할까 말씀드려요. 현강에서 팔십 강에서는 당연히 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열 시간의 독립형 끝내기라고 또 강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브레인스토밍 하는 요령, 어, 이런 것도 제가 알려드려요. 특히 정부 관련 주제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만 제가 또 특별히 거기 열, 십 강이 끝내는 독립형 끝내기에서 거기서 또 추가로 더 설명을 드리니까요, 아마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삼월에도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또 제가 예상했던 이런 주제들이 좀 나왔으면 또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뭐 댓글이던 게시판에 어떤 다른 뭐 글들이던 해, 통해서 여러분들 소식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 있으면 영단기 홈페이지 제 그 페이지 있죠? 거기 오셔서, 어, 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삼월 기출 인사이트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